그래서 이제 제가 이래 보면 이제 불교 수행이라서 뭐 저는 종교적인 이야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어, 이 지금 오늘날 이 제가 볼 때 인간의 역사란 것은 우리가 가진 괴로움을 해결하기 위한 역사라고 봐요. 어, 그래서 이 물질 문명, 물질에 대한 과학은 굉장히 발전했어요. 어, 그래서 이제는 어지간한 것은 괴롭지 않게 살 수 있어요. 여름에는 뭐 시원한 에어컨에 있을 수 있고, 또 뭐 암이 생기면 또 치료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마음은 어, 잘 발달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불교 수행은 마음과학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마음이 어떤 건지 잘 알고 잘 다스리게 되면 이제 우리 물질을 통해서 우리는 쾌적하게 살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 쾌적한 가운데 되게 괴롭게 <laughs> 대부분 살아요. 근데 이 마음과학을 잘 자기 거로 한다면 어, 물질적으로도 쾌적하고 마음도 괴로움 없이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불교 수행은 그래서 저는 뭐 보편적인 거라고 봐요. 뭐 어떤 종교로 저는 보진 않아요. 이 이제 모든 불교 수행은 두 가지 조건을 저는 갖추고 있다 봐요. 일단은 믿음을 가져야 돼요. 믿음. 아, 내가 저 수행을 좀 하고 싶다. 저게 나한테 도움 되겠다는 믿음이 없으면 그건 출발 안 해요. 어, 저런 건 내가 관심 없어 하면 이제 다른 길을 가게 되겠죠. 일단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계를 지켜야 돼요. 이제 이건 뭐 불교적인 이야기지만 또 보편적인 이야기입니다. 계를 왜 지켜야 되냐면 우리는 우리 마음 상태에 따라 움직이는데 그 상태가 나에게 막 그 저 손해되고 어, 괴로움을 줄 수 있는 게 막 일어나요. 그래서 계를 통해서 우리를 이제 잘 보호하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난 뒤에 어, 두 가지 큰 축이 있어요. 아까 이야기가 좀 반복되는데 현재 집중을 해서 분명한 앎을 얻는 그런 수행이 한 축이고 사마타 위파사나가 또 다른 한 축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저 초기 경전인 앙구따라 니까야 감각기능경에 보면 좀 도움이 되는 이야기에 있어서 좀 소개를 하겠습니다. 어, 이제 사실은 이제 아까 좀 전에 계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죠. 어, 계를 충실히 지키면서 삼매를 얻고 삼매를 얻어서 어, 법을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보고 그 다음에 염오 유혹 해탈하는데 그 계를 지키기 전에 하나 감각 기능을 먼저 잘 단속하는 겁니다. 우리 눈, 귀, 코, 혀, 몸, 정신을 잘 단속해서 단속하는 걸 조건으로 해서 이제 계를 지키게 되는 거죠. 이게 다 서로의 조건이 되는 겁니다. 감각 기능을 잘 단속하게 되면 계를 잘 지키게 되고, 계를 잘 지켜서 바른 삼매를 이루고, 뭐 그래 쭉 연결됩니다. 그래서 감각 기능의 단속, 요것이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둬야 될 부분이에요. 우리가 뭘 볼 때 조심해서 봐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잘 보면 요 다음 것은 마음챙김경에 나오는데 감각기능의 단속 앞에 또 두 개가 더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감각기능의 단속 뒤는 똑같은데 어, 감각기능의 잘 단속하는 조건이 되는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첫 번째 조건은 뭐냐면 어, 마음 챙긴 거 알아차림, 현재에 집중해서 뭔지 잘 아는 그걸 하게 되면은 어, 이제 이제는 부끄러움과 두려움이 생겨요. 부끄럽다는 건 뭐냐면 나한테 해가 되는 뭘 할 때 부끄러움을 느끼는 겁니다. 또 내한테 해가 되는 뭘 할 때 두려움을 느끼는 거예요. 자기한테 해되는 거에 대해서 부끄럽지도 않고 두렵지도 않다면 뭐 그걸 자꾸 하게 되겠죠. 그래서 어, 현재 집중해서 잘 알아차리게 되면은 부끄러움과 두려움이 자연스럽게 생기고, 그렇게 되면 감각 기능을 잘 단속하고 그 다음에 계를 지키게도 쭉 이렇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현재 집중하면서 이 올바른 앎을 얻을 수 있는 수행을 하면 구체적으로 뭘 경험할 수 있나 이겁니다. 어, 첫째로 우리는 어, 우린 사실은 안 보기 때문에 모르는 겁니다. 어, 이제 과학자들은 봤기 때문에 아는 거예요. 저도 몸과 마음이 뭐 어떤 <laughs> 속성인지 몰랐어요. 그러다가 이천삼 년에 미얀마 명상센터에 가서 한 달간 계속 몸과 마음을 관찰하니까, 아, 몸이 이런 거고 마음이 이런 거구나 하면서 알게 된 게 무상고 무아예요. 우리한테 일어나는 현상은 전부 다 일어났다 사라져요. 영원히 계속되는 건 아무도 없, 아무것도 없습니다. 괴로움도 있다 사라져요. 즐거움도 있다 사라져요. 방학도 시작하면 끝납니다. 모든 게 일어났다 사라져요. 무상합니다. 이 변화, 이 무상이라는 게 허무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변한다는 뜻입니다. 변한다. 어, 그래서 이 현재 집중해서 잘 보면 언제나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무상을 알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어, 내 것이 일어났다 사라지는 그것은 사실은 엄밀하게 보면 괴로움이에요. 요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이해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불교적인 순수로는 무상고 무아예요. 어, 내 것이 사라지기 때문에 괴로운 거예요. 그리고 변하고 또 내 것이 사라지는 어떤 괴로움을 내가 전혀 눈꽃만큼도 통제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는 우리가 통제한다고 생각하는데 정확하게 관찰해 보면 아무것도 통제할 수 없어요. 그 무아란 건 없다는 게 아니에요. 몸과 마음은 어떤 법칙에 따라, 인과의 법칙에 따라 있을 만하기 때문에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의 속성이 우리가 통제할 수 없고 그냥 일어난 일을 그대로 겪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고정된 인과는 아니에요. 계속 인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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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과 이렇게 계속 되는 거예요. 어떤 현상일 때 그것에 또 어떻게 반응하냐 또 새로운 결과를 가져요. 그래서 어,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게 무상고 무아예요. 어, 그래서 사실은 이제 무상고 무아를 알게 되면은 이제 괴로움이 있어도 좀 담담하고 또 즐거움이 있어도 그것에 대해서 좀 담담하게 됩니다. 이제 그 다음 두 번째가 어, 현재 집중해서 알게 되면 인과의 법칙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우리는 그냥, 그냥 막 일어나고, 어, 하기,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억울해하고 또 두려워하고 어, 또 뭐 이런 음모론 이런 것도 막 생깁니다, 사실은. 근데 정확하게 관찰해 보면 다 원인 결과 인과의 법칙을 따른다는 걸 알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어, 좀 알게 된 게 보행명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명상 중에 어, 걸을 때 일어난, 걸을 때 이제 천천히 걷는 걸 통해서 이제 보행명상을 하면서 저는 이거를 깨치게 됐는데, 이제 계기가 되죠. 이, 이런 사실에 집중하게 된 계기가 됐는데, 보행명상이라는 건 이제 어, 눈을 뜨고 어, 천천히 걷는 겁니다. 처음에는 왼발 나가면 왼발 나가는데 이제 눈은 저 앞에 두죠. 어, 안 넘어지기 위해서. 그렇지만 내 의식은 이 왼발이 나가면 왼발 나가는 데다 딱 집중해요. 그 다음 또 오른발 나가면 오른발 나가는 데 집중해요. 생각나면 스톱하고, 왼발 오른발을 이제 많이 하다 보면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 이 이제 이 걷는 것은 잘 보면 삼 단계로 걸어요. 발을 들고 가고 놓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 들고 가고 놓는 것을 또 집중하면서 계속 보면서 걸어요. 그러다가 이제 맨 마지막 단계로 걸을 때, 들 때 가만히 보면 들고자 하는 의도가 있기 때문에 드는 거예요. 의도 없이는 절대로 들릴 수 없어요. 예를 들면 죽은 사람 손도 그대로 똑같이 있지 않습니까? 그건 안, 못 움직여요. 그거는 마, 움직, 저 마음이 없기 때문에 못 움직이는 거예요. 잘 봐요. 이, 이런 것들은 그냥 있는 거예요. 이걸 움직이게 하는 것은 이 마음의 작용이에요. 그래서 의도가 어, 이걸 들게 만들어요. 또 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가고자 하는 의도, 놓고자 하는 의도. 그거를 어, 이렇게 보면서 아, 모든 무엇에는 뭔가 있구나 하는 걸 제가 알게 됐어요. 그래 되면은 의도가 원인이면 발을 드는 것은 결과예요. 그래서 아, 원인과 결과나, 결과구나 하면서 모든 현상을 보니까 전부 다 원인과 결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과의 법칙을 어, 깨닫게 됩니다. 이 인과의 법칙을 깨달으면 사실 여러분들이 뭐 시험 친다 할 때 여러분들이 뭐 치는 게 아니에요. 그동안 공부한 데서 이 푸는 거예요. 많이 했으면 잘 풀어요. 많이 안 했으면 못 풀어요. 어떤 사람 실수했다는데 실수란 건 없습니다. 정확히 알면 절대로 틀릴 수가 없어요. 그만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인과의 법칙을 정확히 알게 되면 이제 수식어가 다 떨어집니다. 아, 오늘 내가 뭘 잘해야지, 오늘 못하면 안 되는데, 아, 잘했다, 못했다. 그거 없어집니다. 된 만큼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좋은 결과가 오려면 좋은 결과가 올 수 있는 뭘 해야 돼요. 어, 그렇지 않고 우리 생각으로 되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인과의 법칙을 아는 것도 어, 일어나게 됩니다. 이제 그 다음에 어, 이제 중요한 것인데 이건 조금 자세히 좀 이야기하겠습니다. 어, 제가 아까 그랬죠. 이 현재 집중을 하다 보면 거기서 일어난 현상을 잘 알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행이라는 거는 이제 보통은 수행처에서 가면은 어, 형식을 갖추어서 하는 수행이 좌선과 보행 명상이에요. 앉아서 이제 고요히 숨 들이, 들어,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걸 보는 것과 이제 보행 명상 하는 요것은 이제 그 meditation hall에서 하는 거예요. 그다음 그 나와서 이제 뭐 밥도 먹고 이런 일상생활 할 때 하는 건 일상생활 명상이라 그래요. 이제 그 이 그 명상홀에서 좌선 보행 명상하면서 또 일상생활 하면서 계속 몸과 마음을 관찰하는 거예요. 그래 해보면은 몸과 마음의 속성을 알 수 있어요. 몸이 어떤 거고 마음이 어떤 거고 몸과 마음의 관계, 이걸 알 수 있어요. 이거를 알면은 어, 많은 괴로움을 없앨 수 있어요. 첫 번째, 이 몸의 속성을 이제 우선 좀 설명하면, 어, 몸을 잘 관찰해 보면은 몸은 뭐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어, 제가 볼 때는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어요. 하나는 살아있는 사람의 몸에는 조건에 따라서 생명활동이 왕성히 일어나요. 왕성히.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어, 생명활동이 일어나요. 우리, 우리가 볼 수 있는 공장에서 일어나는 건, 어, 차원이 다른 게 일어나요. 어, 내가 그 의대 다닐 때 생리학 시간이 있어요. 그럼 이제 우리 몸에 일어나는 생리 그 세포에서 뭐 이런 움직임 같은 거 다 배우는데, 깜짝 놀란 게 제가 의대 다니면서 그 조그마한 세포에서 우리한테 필요한 전해질 있죠. 그것을 각각을 움직이는 채널들이 다 있어요. 칼슘이면 칼슘 채널, 뭐 포타슘 같은 포타슘 채널. 우리 이 몸이라는 건 상상을 초월해요. 그래서 이 조건에 따라서 생명활동이 왕성히 일어나고 있어요. 근데 그 생명활동의 속성은 중립적이에요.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니에요. 마치 이 자연현상처럼 오늘은 비가 오지 않습니까? 어, 비가 올 만한 조건이 됐기 때문에 비가 오는 거예요. 그게 나중에 이제 부정적, 어, 긍정적으로 바뀌어요. 뭔가에 의해서. 어, 그 다음에 이제 몸의 중요한 속성은 어, 몸은 자루처럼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이게 외부적으로는. 내부적으로는 어, 생명활동을 엄청 하면서 외부적으로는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자루가 그냥 움직입니까? 누가 들어서 놔야 움직이잖아요. 그것처럼 가만히 있는 거예요. 요런 몸, 몸은 요 두 가지 속성을, 중요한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에 대해서 마음이 이 중요한 속성에 대해서 작용을 해요. 첫 번째, 이 생명 그 저 현상에 대해서는, 생명활동에 대해서는 반응을 해요. 반응. 반응은 세 가지가 있어요. 긍정적인 반응, 부정적인 반응, 중립적 반응이 있어요. 예를 하나 들게요. 우리가 배가 고프다는 건 생명활동이에요. 배가 고프다. 근데 배고플 때 먹을 게 없으면 어떤 사람 화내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 옆에 있으면 불안하죠. 빨리 뭘 먹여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 딱 시간 정해놓고 그 시간에만 먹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 시간 못 먹으면 막 짜증내요. 어쨌든 이 생명 현상인 그 배고픔에 대해서 왜 내가 배고픈데 먹을 수 없어 하는 부정적인 반응을 일으키면 기분이 나쁜 겁니다. 근데 이 배고픔이라는 생명현상에 대해서 아, 내가 참 소화가 잘 되구나. 어, 지금 어, 못 먹어도 나중에 먹으면 더 맛있겠구나. 어, 그러면 기분이 좋은 거죠.
또 그리고는 아, 나한테 뭐 지금 그런 현상이 있구나 하고 중립적으로 반응하면 좀 담담하겠죠. 아, 그래서 사람들은 착각해요. 생명현상 자체가 우리한테 영향을 주는 줄 아는데 그 사이에 뭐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의 반응이라는 걸 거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 여기서 몸과 마음이 관계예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몸은 자루처럼 가만히 있다 그러죠. 그걸 움직이는 게 마음이에요. 이게 마음의 의도가 정신이 그걸 움직이는 겁니다. 자, 그렇게 본다면 어, 몸이 중요합니까? 마음이 중요합니까? 마음이 중요해요. 그래서 사실은 몸이 중요하다는 사람은 조금 잘 모르는 사람이에요. 마음이 중요해요. 어, 근데 그러면 이 중요한 마음은 또 어떤 속성을 가졌나? 어, 이래 볼 때 이제 명상을 해보면은 수행을 해보면은 이 마음의 속성이 두 가지 있다는 걸 알게 돼요. 첫 번째는 뭐냐면 마음은 언젠가 어느 대상에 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대상에 가 있지 않은 마음은 없어요. 우리는 그냥 어, 이래 관찰하지 않기 때문에 마음이 마음대로 안 가 있을 때도 있고 가, 가 있을 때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 그런 게 아니에요. 마음은 마음이 이 생명이 시작된 그 순간, 마음이 있는 그 순간부터 대상에 딱 가 있어요, 이게. 그래서 어, 우리 정신이라는 건 두 가지의 정신이 있어요. 하나는 인식하는 정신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내 이야기 듣잖아요. 그럼 요거 인식하는 정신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잠을 자면서 꿈도 안 꾸고 그냥 있는 상태는 인식을 벗어난 정신이에요. 인식을 벗어난 정신도 가 있는 대상이 있어요. 마음은 언제나 대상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사마타와 위빠사나를 하면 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본다면 우리 마음은 언제나 어딘가에 가서 영향을 받는 거예요. 좋은 데 가면 좋은 영향, 안 좋은 데 가면 안, 안 좋은 영향을 받아요. 근데 마음은 한 번에 한 곳을 가요. 두 곳을 절대 가지 못해요. 구조가 그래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은 어, 음악 들으면서 공부한다는데 잘 보면 음악 듣다가 공부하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디에 집중하려면 어, 집중을 흐릴 수 있는 그 대상을 없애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로지 거기만 이제 집중하는. 어, 그래서 마, 이제 마음의 첫 번째 속성은 어딘가에 가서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내 마음이 어디 가 있나 이걸 항상 이래 이제, 어, 체크하면서 안 좋은 데 갈 때 좋은 곳으로 옮기는 노력을 해요. 그 다음 마음의 두 번째 이 속성은 뭐냐면 이게 이제 정말로 중요해요. 우리 마음이 어느 쪽으로 자꾸 가다 보면 그걸로 길이 나요. 길이 난다는 것은 가만히 있어 그걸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속성을 모르면 어떤 걱정거리가 있어 자꾸 생각해요. 어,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 그 생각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어, 내한테 찾아오는 환자 중에 강박증 환자가 있어요. 이 강박증 환자의 특징이 뭐냐면 그 생각을 안 하고 싶어도 안 할 수가 없어요. 계속 글로 가는 거예요. 어, 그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살아오면서 어느 순간에 어려운 일이 생겼어요. 불안하고 힘들고 뭐 찝찝한 일이 생겼을 때 그거를 완벽하게 해결하려고 대책적으로 계속 생각을 한 몇 달, 몇 년 하고 나면요, 그 다음은 그냥 가는 거예요.
치료란 건 이제 다른, 다른 데로 가게 하는, 어, 이 방법을 쓰는 게 치료예요. 어, 그래서 마음의 속성은 한 번에 한 곳을 가서 영향을 받고, 어, 두 번째는, 어, 어느 쪽으로 자꾸 가면 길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좋은 쪽으로 가야 돼요. 어, 좋은 쪽으로 가야 우리는 편안하고 행복하고 정신이 건강할 수 있어요. 나쁜 쪽으로 가면 이 괴롭고 불행하고 정신이 불건강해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어, 정말 본질적으로 정확히 보면 좋은 곳은 현재예요, 현재. 그래서 전부 다 이야기 일치하는 거예요. 잘 보면 현재고 안 좋은 곳은 과거와 미래예요. 그래서, 어, 생각이 나면 머리에 불이 붙었다 생각하고 탁 끄고 현재로 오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걸 잘 알게 되면 이, 어, 마음의 속성을 잘 알게 되면 우리가 이제 일으키는 정신작용, 우리는 우리 머리, 머릿속에 든 것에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이 정신작용인 생각, 의지, 감정의 속성을 잘 알게 돼요. 이 생각이나 의지, 감정은, 어, 사람들은 관찰 안 하면 그 자기가 하는 줄 알아요. 생각도 내가 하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니에요. 조건이 되면 올라오는 거예요. 생각도 그렇고 의지도 그렇고 감정도 그래요. 그렇게 올라왔을 때 올라온다는 결과예요. 어떤 조건에 영향을 받아서 올라왔어요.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또 새로운 결과를 가져와요. 이게 그러니까, 어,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아침에 일어났어요. 우울해요. 어, 그럼 내가 볼 때는 우울할 만한 조건이 딱 돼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어, 하루를 어떻게 보내지 하면 그게 또 새로운 결과가 돼요. 내가 왜 이렇게 됐나, 누구 때문이야, 이래 되면 계속 문제가 생겨요. 이제 지혜로운 사람은 이래 보겠죠. 아, 내가 지금 우울할 만한 그런 뭐 여러 가지 상태가 됐구나. 뭐 하지만 또 내가, 어, 내 할 일하고 좀 현재에 집중하자 하면 그 순간에 또 큰 변화가 바로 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정확히 알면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